어, 네, 저 화공기사 일 차 필기 이천이십이 년 일 회 세 문제를 한번 제가 샘플링으로 뽑아봤어요. 우리 보면은 공업합성은 옛날에 공업화학이라 불렀는데 말만 이제 공업합성으로 바꾼 거죠. 그래서 석유의 접촉분해, 접촉분해 시 일어난 반응으로 가장 거리가 먼 거. 그래서 정답은 뭐예요? 축합이죠, 축합. 그래서 참고로 화공직 구 급 구까지 이십, 아, 이천이십일 년 사 번 문제 제가 네이버 카페 엔트로피 화공이 제 브랜드죠. 어, 여기다가 자세히 해설을 올려놨어요. 그래서 참조하시고. 그래서 뭐예요? 저, 우리가 열분해 있고 접촉분해 있죠. 그래서 화공기사 수준에서는 열분해, 접촉분해가 있으면 접촉분해는 일단 답부터 보면 이성질화가 있고 베타 절단이 있고요. 이런 상세한 거는 카페에서 화공직 구 급 구까지 이천이십일 년 사 번 한번 보세요. 베타 절단이 있고 또 고리화가 있고 탈수소가 있어요. 이렇게 네 가지. 근데 축합은 아니다 이거죠. 그리고 또 중요한 건 시험에도 나올 수 있는데 열분해는 뭐예요? 만약에 에이치 쓰리 씨, 씨에이치 쓰리가 있으면 이거는 뭐예요? 열을 가하면 이렇게 라디칼이 생겨요. 라디칼. 이렇게 라디칼. 라디칼. 그래서 에이치 쓰리 씨, 씨에이치 투 여기 라디칼, 그 다음에 플러스 H 여기 라디칼. 이런 식으로 라디칼이 생겨요. 그래서 시험 문제에서 라디칼 나오면 열분해 중요하죠. 근데 접촉분해는 뭐예요? 접촉분해는 촉매 쓰잖아요. 접촉분해는 어떻게 되냐면 에이치 쓰리 씨, 씨에이치 쓰리 여기에 뭐 촉매로 뭐 제올라이트나 어? 이런 루이스 산들 쓰죠. 음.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 비좁으니까 그냥 이렇게 쓸게요. 이거는 씨에이치 쓰리 여기 플러스 씨에이치 쓰리 여기 플러스, 그래서 에이치 쓰리 씨, 씨에이치 쓰리 플러스 그 다음에 더하기 땡땡 H 플러스. 그래서 뭐다? 씨에이치 쓰리 플러스 씨에이치 쓰리 플러스 여기에 C 위에 탄소. 그래서 탄소 양이온 요게 생겨요. 요거 가지고 해요. 그래서 탄소 양이온, 카르보늄, 어? 요게 열 접촉 분해고 열 분해는 라디칼이다. 어, 요거 중요합니다. 그래서 어쨌든 간에 가장 거리가 먼 거 접촉 분해, 축합, 탈수소, 고리화, 이성질화, 어, 베타 절단도 들어가면 되죠. 요건 다 접촉 분해고 축합은 해당 사항이 없다. 알겠죠? 자, 그 다음. 자, 단위공정관리 사십팔 번 문제인데, 단위공정관리도 옛날 구, 단위조작 및 화공양론이에요. 그래서 다섯 개 과목이 그냥 네 과목으로 준 것 뿐이에요. 어, 반응 운전이 반응공학하고 화공열역학 열 문제씩으로 줄어들었을 뿐이에요. 그래서 선생님 그 교재 시대고시기획에서 나온 이천이십일 년 그 교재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카페에도 이천이십일 년 일, 이, 삼에 문제랑 해설 다 피디에프로 올렸죠. 우리 패스백 우리 인강 사이트랑 제 카페. 그리고 제 그 화공기사 일 차 필기 교재는 이천칠 년부터 이천십칠 년 일 회까지는 단원별로 제가 다 넣었고요. 그 다음에 이천십, 또 그 뒤에 연도별 회차별은 이천십육 년 일 회부터 다 넣었어요. 그래서 어, 선생님 책은 이천칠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 이제 이십이 년도 업데이트 되겠죠? 다 있는 내용이기 때문에 선생님 교재로 공부하시면 뭐 화공기사든 화공직 공무원이든 큰 도움이 될 겁니다. 어, 우리나라에서 제일 좋다고 보면 돼요. 설명, 그 해설도 자세하게 해놨어요. 자, 열전도가, 열전도도가 영 점 일오 킬로칼로리 per 메타 H 도씨인 백 밀리미터 두께의 평면벽 양쪽 표면 온도가 온도차가 백 도씨일 때 이 벽의 일 제곱미터당 전열량, 일 미터 제곱당 전열량이에요. 그러니까 이걸 어떻게 풀면 돼요? Q는 마이너스 케이에이 디엘분의 디티 또는 뭐 디엑스, 이건 거리 의미였죠. 그래서 우리가 그냥 쉽게 케이에이, L이라고 써주고 이건 뭐야? 그냥 델타 T 이렇게 써주죠. 그래서 델타 T는 원래는 파이널 빼기 이니셜인데 여기서는 그냥 뭐예요? 높은 온도에서 낮은 온도 이렇게 푸는 거죠. 그래서 A를 넘겨서 이게 뭐예요? Heat flux죠. 킬로칼로리 per hour 메타 제곱. 그죠? 이게, 이게 열속 단위 면적으로 나누면 heat flux. 그래서 K 값 집어넣어주면 되죠. 영 점 일오 킬로칼로리 메타 H 도씨 곱하기 A, 아, A 넘겼고요. 델타 T 백 도씨라고 밝혀줬고요. 길이 백 밀리미터니까 십 센티미터, 즉 영 점 일 밀리미터. 그죠?
그래서 단위가 어떻게 돼요? 도시 도시 없어져서 킬로칼로리 per 메타 제곱 H. 그래서 해주면 영 점 일이니까 천 하면 백오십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heat flux고 만약에 Q를 구하라 하면 뭐예요? 단위 면적당이니까 단위 면적당으로 줬으니까 그냥 킬로칼로리 per hour 이렇게 또 쓰면 되는 겁니다. 그죠? 정답 삼 번. 자, 그 다음 칠십구 번 뭐예요? 배관 개장도 Piping and Instrument Diagram. 그죠? 배관 개장도에서 공기신호 pneumatic signal, P 묵음이죠. Pneumatic signal, 공기신호하고 유압신호, 유체, 수력학적 유압신호, hydraulic signal을 나타내는 선이 순서대로 옳게 나타내는 것은. 자, 이렇게 돼 있는데 요거만 기억하면 되죠. 계층형 배관 및 배선 그림 기호. 그래서 이거는 사실 뭐 이렇게 구글에서 찾아봐도 되고 화학 공장 설계 뭐 이런 거 봐도 되는데, 여러분한테 팁을, 팁을 드린다면 안전보건공단, 이거 국가에서 운영하는 거예요. 공, 공공기관 안전보건공단 요 사이트에 들어가시는데 블로그를 운영하고 있거든요. 어, 들어가면 이런 것들이 나와 있는데, 사실은 우리나라는 다 미국 거를 뺏겼어요. 그래서 미국, 미국계 베이스인데 일본 거는 또 특이하게 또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 문제는 일본 거, 일본 기호하고도 살짝 연관이 있어요. 그래서 배관은 짝대기 그냥 쭉, 공기압 배관은 사선으로 두 줄. 그래서 일본 거는 여기에다가 A를 썼어요. 뭐 에어에 A겠죠 아마도. 유압 배관 아닐 수도 있고요. 유압 배관은 사선 하나. 근데 일본은 엘엘이에요. 전기 배선은 땅땅땅땅. 일본 거는 이이. 그 다음에 세관은 엑스엑스. 그 다음에 전자, 전자파 방사선은 이렇게 물결 모양이죠. 파동처럼. 그래서 공기 신호는 뭐예요? 처음에 두 줄 돼 있는 거. 이거죠. 그 다음에 유압 신호는 뭐예요? 유압 신호? 사선 하나죠. 근데 뭐예요? 없죠. 찾아봐도. 어, 엘엘. 어, 일본 거. 일본 거를 썼다. 그래서 정, 저 뭐죠? 음, 공기 신호는 사선 두 개. 그 다음에 유압 신호는 뭐죠? 유압 신호는 사선 하나. 근데 일본 거를 썼다. 그래서 웬만하면 글로벌 기호를 쓰는 게 좋은데 이 문제는 일본 걸 갖다 썼어요. 자, 수고하셨습니다.